안녕하세요. 법학박사 법무사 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 여기는 지금 그 서울 중앙지방법원하고 고등법원하고 이게 붙어 있어요. 붙어 있어갖고 위로 올라가면 이쪽을 서간이라고 하고 저쪽을 동간이라고 하는데요. 어, 서간 쪽은 민사 쪽이 많고 저쪽, 아니 동간 쪽은요. 서간 쪽은 형사 사건이 주로 많아요. 그 여기 이 건물 엄청 높아요. 올라가면 야경도 되게 멋있어요. 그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법원들, 법원 공무원이나 일반인 여기 오셔가지고 이제 휴게실 겸, 그리고 여기 식당이고요. 오늘은 나이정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방금 쇼츠가 요즘에 일 분에서 삼 분으로 늘어나갖고 쇼츠도 지금 방금 그 찍어놨어요. 많이 어, 봐주세요. 이게 나이정정, 이게 이제 본인들이 한번 해보려고 신청해갖고 기각돼갖고 또 오시고, 또 이게 될 사건인데도 그 뭐 법무사 변호사든 뭐 일반인이든 약간 경험 미숙이라든지 진술을 잘못하면 기각도 많이 되고 이래요. 이 사건 자체가 인용이 많이 안 돼요. 물론 소송도 다 한다고 다 이기는 게 아니잖아요. 신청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나이 정정도 이 기각되면 판결문에 이 신분법상 중요한 변동을 일으키는 건데, 신청인이 낸 증거만으로는 이것을 바꿔주기가 어렵다고 이렇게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족보 같은 것도 요즘은 그 전자로 이렇게 막 사기도 하고 위변조도 많이 하기 때문에 많이 안 믿어주세요. 그리고 옛날에 나이가 바뀔 정도면 이름도 잘못 올라가는 게 많아요. 시골에서 부르는 이름, 족보에 올린 이름하고 그 실질적으로 옛날에 시골 같은 데는 잘 읍내에 안 나가기 때문에 동네 이장님이 갖고 신고하는데 이름이 기억 안 나니까 이름조차 기억 안 나가지고 일단 미정으로 해놓는 게 많아요. 출생신고. 그래서 우리나라에 미정이 되게 많아요. 미, 미정이. 미정이 실제로 안 정했다는 건데 미정. 그래가지고 이름이 진짜 많대요. 실제 일이에요. 그래가지고 나이도 잘못 이게 기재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어, 잘못되는 게 진짜 많아요. 사실 이게 주민등록번호가 역사가 오래된 것 같아서 그렇게 많이 안 됐었어요. 그리고 이천팔 년도에 옛날에는 호적부라 해가지고 호적부 안에 온갖 이혼 사유, 병역 사유, 온갖 전과부터 다 기재돼 있으니까 개인정보를 침해한다 그래갖고 가족관계 등록부에 관한 법률로 제정되면서 이천팔 년도에 호적부가 다섯 개로 분화됐어요. 그 기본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 양친관계증명서, 양자관계증명서인데 제적은 안에 있어요. 그 전전적부터 해가지고 이게 어, 이때 잘못 기재된 거 있지만 그 이전에 출생부터 잘못돼 갖고 되게 많아요. 뭐 이중호적도 많고 삼중호적도. 저는 이게 난이도가 엄청 있어요. 이게 웬만한 법조인이 하기 어려운 건데 막 이중, 삼중 그, 그 등록부에 돼 있어 가지고 어, 일가족도 바꿔보고 다른 이 사람이 삼 년, 사 년 동안 그 법무사, 변호사 찾아보고 자기도 해보고 안 돼가지고 저한테 온 사건이에요. 우리 집사람의 사촌 언니가 목사님이신데 유명한 그 시오, 온, 온누리교회 큰 교회죠. 그 부목사님이신데 그 친구의 친구님과 행정부 그 공무원이세요. 공무원인데 그분의 어머니가 목사시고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집, 집이 대출도 많은데 집을 상속받았는데 상속등기 하려고 보니까 아버지 그 고모 다 이중 삼중 호적이에요. 그래가지고 유명하다는 법무사님, 변호사님 다 찾아보고 안 돼가지고 삼, 사 년 만에 어 그 자기 친구가 우리 집사람의 그 사촌 처형인데 부목사님이라 그랬잖아요. 거기 갖고 오 저기 제부가 저기 우리 집사람 그 제부가 그 법무사 한다 해가지고 연락이 갖고 제가 싹 정리해 준 적도 있고요. 이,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그 안 되는 거. 이게 왜 나이 정정이든 그 호적 부정적 이런 게 왜 이중호적 이런 게 어려운 거 하면 옛날 서류가 있잖아요. 뭐 원제적, 호적 이런 게 다 한자예요. 이게 타이핑 친 게 아니고 손으로 쓴 거라 가지고 희미하고, 그래서 뭐 팩스민원이나 이렇게 서울에서 떼면 지방 거 잘 안 보입니다. 직접 가셔야 되고 직접 가서 복사해도 진짜 안, 판독이 안 돼요. 선명한 것 때도 한자가 잘못 적힌 것도 있고 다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동일인 소명이 어렵고요. 그 보정 공고 나오면 진짜 몇 주 동안 잠도 못 자고 그거 해야 돼요. 진짜 이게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법무법인 같은 데는 돈을 많이 줘도 아, 안 합니다. 이게 해보면 아는데 한자 머리 터져. 이게 또 공정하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이게 판독이 안 돼요. 이게 사실. 그래, 그래가지고 저도 어 완전 한자 세지는 않은데 한자 공부를 해, 한 사람이고 또 법학을 오랫동안 공부했기 때문에 평생 어, 법학 박사이기도 하고 한자를 많이 알아, 일반인보다. 그 뭐 법학 서적이든 웬만한 서적을 옥편 없이 찾아요. 왜냐면 저는 우리 때 사법시험 공부할 때는 다 뭐 곽윤직 교수님이라든지 옛날 법서들이 다 한자였어요. 지, 지금은 애들이 아, 젊은 학생들이 한자로 하면 뭐 모르지만 우리 때는 한자가 생활이었고, 특히 저는 또 한학을 좋아해가지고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른 법무사님이나 변호사님 이렇게 한자나 이렇게 써 하면 내가 다 아는 수준인데도 막상 사건을 맡아갖고 하면 머리 터집니다. 잘 아, 판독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어려운 것도 이제 이게 돈 생각하면 못해요. 돈을 얼마 안 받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이분이 얼마나 어려, 어려운 상황을 보면 진짜 저희 못 지나치시니까 어, 해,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너무 싸게는 노가다니까 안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나이정정도 그 오늘 자, 계속 무료 상담 하시다가 아니 상담비 내고 제대로 하라고 하셨는데도 그 말 안 들으시고 어 제가 간간히 상담해 준 내용 가지고 내가 어렵다고 했는데도 본인이 신청해 갖고 기각됐다고 좀 도와달라고 왔는데, 자료 보니까 어 이 정도는 될 수도 있었는데 이게 기술이나 이런 게 부족하니까 안 돼서 이분도 똑똑하시긴 한데 그게 그래요. 아니 내가 아프다고 어, 의사 그 의사분들이 공부 많이 하고 이 째는 부위가 다르잖아요. 근데 내, 내가 돈 아깝다고 내가 몸 이렇게 자해 째갖고 수술이 되겠어요? 그 다 전문가가 있기 때문에. 저도 옛날에 집 사고 이럴 때 그 등기 내가 할 수 있잖아요. 법무사가 할 줄 알아도 아, 안 해요. 그거 몇십만 원 아끼려고 내가 돌아다니고 이러면 다른 사람 못 도와주기 때문에 저는 그 법무 그 부동산에 쓰는 법무사 맡겨 가지고 있어요. 그 등기 같은 것도 마, 마찬가지. 나 여기 방송 들으시는 분도 자기 직업이 있으시잖아요. 그거 열심히 일하시는 도대체 이게 해본 사람들은 계속 하고 하나의 표현이나 이런 거 그 기각도 받아보고 인용도 받아봤기 때문에 어떻게 기술하냐에 따라 다르고 증거도 어떻게 어, 판사님이 잘 어, 똑같은 만약에 이게 그 자료를 가지고도 어, 어떻게 정확하게 왜 이렇게 나이를 바꾸고 이 당시 그 고소장 냈을 때 수사관님들도 어, 증거를 진짜 떠먹어야 될 정도로 해야 돼요. 왜 검경수사권 조정돼 갖고 일이 많으시거든요. 모든 사건도 마찬가지. 판사님이 똑똑하신 분이지만 시간이 없기 때문에 먼저 그 밑에 그 주무관님, 사무관님, 뭐 법원 서기부님 다 이렇게 먼저 통과를 했는데 그분들이 어, 판사님까지 다 쉽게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증거에 대해 설명을 잘 해주고 신청 취지나 이런 것도 제대로 잘 써줘야 돼요. 그거 그냥 대충 쓰는 거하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만약에 덤핑을 쳐갖고 완전히 싸구려로 쓰는 사람이 있다고 보세요. 그 사람이 덤핑 치면 사건을 많이 받을 텐데 얼마나 그 신경을 써갖고 쓰겠어요. 다 싼 게 비지떡이고, 그렇다고 비용을 많이 받는 것도 아닌데 다 보통 정해져 갖고 일, 일률적으로 받아요. 근데 어느 정도는 주고 하는 게 낫지, 그걸 싸구려로 하는 사람이 아닌 자기가 하면 그게 확률이 더 떨어지지 않겠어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 이게 나이정정이 어, 족보 같은 것도 요즘 막 위변조가 많이 해갖고 잘 안 믿어주시고, 어, 증거가 사실, 어, 많이 있으면 왜 하겠어요? 그 증거 다 본인들이 하는데 대부분이 없으세요. 어, 어, 없은 가운데 그것도 선별해 가지고 인후부정선 아니면 친구들끼리 진술, 얘가 나이 때문에 고생했는 거 아니면 생일 카톡으로 그 축하했는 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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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도 대부분 안 믿어주시지만 믿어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증거로 어떻게 잘 이렇게 사건마다 이, 이때에 내가 이걸 하고 그 개연성 있게 서술하는 게 되게, 되게 중요해요. 그 대충 저는 일을 어, 대충 해본 적이 없어요. 뭐든지 뭐 돈을 적게 받든 많이 받든 죽을 힘에서 다 해서 하는데, 그 사람들이 너무 이제 돈을 아끼려고 본인이 하다 보면 그게 잘 안 됩니다. 한번 기각된 거를 또 신청을 할 수 있지만 그만큼 또 더 어려워요. 처음 하는 것보다 더 어려워요. 왜냐면 그 기각되면 기록이 남걸랑요. 그 가족관계 관련해 가지고는 다 이게 나중에 그 잘못해주면 국가 배상 당할 수 있으시걸랑요. 판사님이나 그 공무원들이. 그래서 어 대충대충, 아, 대충대충 안 써요. 그 안 해주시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어 자세히 쓰는 게 중요해요. 어, 예, 여러분들 경기가 많이 어려워요. 요즘 경기가 어 진짜 많이 어렵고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다 어려운데 어 버텨야 돼요. 어 저도 제 이름 걸고 법무사도 십삼 년 해보고 지금은 전문위원으로서 우리 동기 법무사님 하고 있, 있는데 뭐든지 계속 쉬지 않고 법학 박사도 따고 또 동국대 겸임교수도 하면서 또 공부를 평생 해야 돼요. 이, 뭐 법무사든 변호사든 법률직 다른 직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이거는 판례도 계속 바, 바뀌고 법도 바뀌기 때문에 이게 뭐 돈 많이 버는 줄 알고 하다 보면 일은 많고 고생은 하면서 돈은 못 벌게 되는, 변호사도 마찬가지로 다 도망가걸랑요. 이게 돈 많이 버는 직업이 아니걸랑요. 박봉이고 돈 많이 벌려면 장사해야 돼요. 그러면서 정말 돈을 못 벌더라도 어 이거에서 만족을 느끼고 손님 돕는 그런데 어 그 의지가 있으면 보람도 느끼걸랑요. 그런 걸 생각해가지고 직업을 얻어야 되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 생각 없이 막 하다 보면 이 공부 법무사든 변호사시면 오래 걸리잖아요. 몇 년, 수년이 걸리는데 어 그래요. 고, 공부만 진짜 법대 옛날에 나오고 사시 공부하다가 사시 십 년 하다가 법무사도 막 십 년 하고 이, 이, 이 정도 시험 수준이 지금도 대한민국 최고 수준이에요. 법, 변호사보다 법무사 시험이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 안타까워요. 뭐 대충 아유 뭐야 발목 잘못 들으면 막 인생이 수십 년이 날아가기 때문에 잘 생각하셔야 되고요. 또 열심히 하면 또 그만큼 보람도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돈은 못 벌지만 어 꼭 인생에서 돈이 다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러 돈 벌려고 하면 뭐 장사를 하든 다른 걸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이상 법학박사 법무사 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